많은 성도들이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삶으로 넘어갈 때에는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러나라는 접속사를 사용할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성경은 너무 좋습니다. 마음에 깊이 감동이 됩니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어떤 분은 그러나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길을 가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가족들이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녀이고 그렇게 살 것입니다. 결단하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 본문을 읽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한테 부탁한 것이 하나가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하나가 됩시다. 우리가 연합합시다. 이렇게 성경을 해석합니다. 너희들은 이미 하나가 되었다. 만약 우리가 하나가 되려고 하면 그게 여러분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근데 어려운 거는 하나님께서 다 해주세요. 성령께서 이미 하나가 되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너희들은 이것을 쪼개지만 마라. 계속 이어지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됨을 우리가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사용하면 됩니다. 열매는요, 여러분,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됩니다. 붙어 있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예배에 나오고 이 가운데서 이런 열매들이 맺혀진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들은 혼자서 이룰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랑을 혼자 합니까? 연습하고 훈련되고 그다음에 성숙될 수 없는 거예요. 그 공동체 안에 들어가서 부대끼면서 이것이 훈련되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괴팍한 사람을 만났어요. 비판적이고 하는 일마다 나쁘게 말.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람을 악하다고 하면 안 돼요. 어릴 때 아파가지고 사람을 만나지 못했거나 아니면 외톨이로 오래 살았거나 누군가를 대하는 것들이 쉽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나무도 이제 막 옮겨 심었을 때는요, 어떻게 하면 잘 이게 정착을 하는가 하면 영양제를 줘야 된대요. 수액을 줘야 된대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영양제가 필요하고 수액이 필요합니다. 어쩌면 우리 가운데 새로 이곳에 오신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볼 때 네 배의 힘이, 아니 여덟 배의 힘이 필요할지도 몰라. 내가 저 사람의 에너지가 되어주고 수액이 되어줘야겠다. 여러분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픔을 가지고 있고 상처도 있습니다. 그 상처가 한국에선 드러나지 않았지만 지금 환경 가운데 그 상처가 드러나고 남들을 아프게 할 수 있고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내가 그들을 다 품으려고 하면 이거 감정노동이에요. 그리고 이거 여러분 우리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먼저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부어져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붙잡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자연스럽게 이것들이 흘러가는 거예요.
한 가지만 다 기억하고 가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계시다. 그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신다. 여기까지 잘 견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 하나님을 대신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여러분을 쓰담쓰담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져야지. 그리고 우리가 우리를 사랑할 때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